짜잔! 오늘은 이 선물들을 다 까볼 건데 오늘 저가 생일이어서 이게 얼마나 이게 엄청 많아요. 언니가 엄청 생일이어서 그래요. 페니페니죠. 그래서 이걸 까볼 거예요.
그리씨 같이 하자, 그리씨.
규리 씨 같이 해요?
이거
짜잔!
그렇지.
짜잔!
저는요 이거 먼저 까볼게요.
오늘 무슨 날이에요?
나 생일, 페니페니 생일 날이에요.
페니페니 생일이에요!
생일은 태어난 날이에요.
맞아, 생일은 태어난 날이에요. 우리 그러면 이거 하나씩 하나씩 까볼까요?
전 이거 먼저 이한이가 있는 이한이 아는
아니, 그 이름은 얘기하지 않아요. 이름은 얘기하지 않고 해요.
저 근데 핑크 색깔 먼저 까고 싶어요.
왜냐면은 네, 우선 진이가 얘기한 거부터.
이거 까고 싶대요.
아, 이거 규리 씨?
그리지.
이거부터 까볼게요.
까볼게요.
자, 너무 예뻐요, 포장이.
두구두구두구.
한번 까보세요.
아니, 언니가 페니페니.
아니야, 이렇게.
언니가 까야지. 이거 이렇게 페니페니가 까야
페니페니.
자, 두구두구.
돼요. 같이.
우와,
이게 뭐예요?
예.
반짝이 옷!
반짝이 옷이에요.
반짝이.
뭐라고 써있어요? 어디 편지 썼는데 방금?
편지가 아니네.
교환할 수, 사이즈가 안 맞으면 교환하라고 써있던 거 같아. 자, 한번 이렇게 해봐.
다른 걸로 바꾸라고?
너무 예뻐요.
진짜 이쁘다.
사이즈 안 맞아. 우와, 진짜 예쁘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또 이거는 뭐라?
짜잔. 이거는
진이야 생일 축하해 라고 직접 글씨를 써줬어. 이걸 보여줘.
여기 뒤에도 글자 떠있네.
진이야 생일 축하해 라고 써있어요.
여기 뒤에도
친구가 써줬나 봐, 그지?
떠있었다.
까보세요.
아,
아니, 친구 비밀 얘기 아니야. 친구 이름 얘기. 까주세요. 까보세요.
여기 뒤에도 딱.
하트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아, 진짜 좋아. 키티 가방. 키티 가방입니다.
우와, 진이가 좋아하는 키티.
키티, 키티, 키티. 아, 나도 키티 좋아하는. 좋아.
맞아. 진이야, 뭐라 그래야 돼?
이제 파란색이에요.
친구야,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맞습니다. 이거는 편지야, 나중에.
편지 좀 이따 읽을 거예요. 다시 여기 보고 다시.
안녕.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 파랑색 포장지를 뜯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와, 예쁘다. 예뻐. 포장지가 엄청 예쁘네요. 테이프 먼저 떼고.
우와, 포장도 되게 열심히 했다, 그치?
테이프 먼저 떼고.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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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가짜 같은데요, 가짜?
됐어. 오!
이 편지도 있고요.
편지도 있고요.
편지 이따가 읽을 거고.
어떡해요?
아, 귀여워.
귀여워. 스티커도 있지요.
우와, 너무 귀엽다. 얘 이름 뭐지? 햄토리, 햄토리.
햄토리.
우와, 그리고 이 스티커 뭐야?
이거 누구
손톱에 붙이는 스티커가 들어있어.
맞아요.
그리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빨리 열어볼까? 테이프가 있었네요.
여기에
생일 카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봐봐. 카드 보여주자. 카드 이렇게 편지를 예쁘게 써줬어요.
잠깐만요.
우와, 우와.
봐봐.
하나, 둘, 셋. 짜잔.
아, 봐볼래. 저도 봐볼래. 언니도 봐볼래. 우와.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우와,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빨리요, 빨리요. 열어보세요.
아, 선물이 중요한 거야, 지금? 우와, 빨간색.
따다다다. 미미, 미미. 이건 나 누구 건지.
누구 건지 알아?
누가 얘기해줄 거야. 요거는 뭐 미미 인형이에요. 이렇게.
우와, 이거 봐. 보여줘요. 저기 카메라에.
우와, 미미 인형이에요. 진짜 좋아요. 미미 인형.
감사합니다 해야지.
미미 인형. 감사합니다. 미미 인형.
진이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걸 까볼 거예요.
이걸 까볼게요.
아, 꽃무늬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게 포장했어요, 그죠?
꽃무늬 진짜 예뻐. 꽃무늬.
예쁘게 뜯을까 봐요.
네.
예쁘게 뜯어볼게요.
예쁘게. 괜찮아요.
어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 네모나게 자를까?
이렇게 써요. 하나, 둘, 셋.
괜찮아요. 주주 가방, 주주 가방. 주주 가방이에요.
주주 가방이에요.
아, 아니, 주주 가방이에요. 별의 여신 거예요.
이거 봐.
친구들이 너무
와, 진짜 감동.
아우.
이렇게 예쁘게 편지도 써줬어요.
맞다, 아빠 머리. 아빠 머리 맞다. 우리 좋아서 괴롭힌 거 있어.
아니, 괴롭히지 않았어.
아까 언니 때리고.
아, 그래?
좋아서 그런 거야, 친구들이. 진이도, 은희도 아빠 좋아서 때리잖아.
고마워.
이제 원퉁이. 원래
아, 아니야. 편지. 이거 고마워요 해야지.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제 이거는 우리가 까봤어요.
이건 까봤어요, 아까. 그죠? 이거는 여기 안에 마이크가 들어있어요.
그래도
나중에 이걸로 우리 노래하는 것도 찍을까? 유튜브? 어때?
네.
좋아요?
요게 노래도 이렇게 나오고요. 까고 싶어요. 까봐야죠.
이거 해봐요.
우와, 이게 신기하다. 뭔가 이거 신기한 것 같아. 테이프가 있었다? 가방 안에. 또 있다. 포장도 있다네. 아니, 지금 보여줄게.
아니,
네,
다시 거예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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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laughs>
우와.
뒤에 편지 있네.
뒤에 편지 또 있어. 우와. 진이야 생일 축하해. 사랑해. 써 있어요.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우와. 우와, 예쁘다.
이거 우리 집, 이거 우리 집에 있잖아.
있었지, 그지? 고마워요 해야지.
그 꼬지는 거. 하고 싶은 걸 꼬지는 거였어.
이게 뭐예요, 이게?
저거요.
헉, 이건 뭐예요?
이거 까볼까요?
지니,
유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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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진.
여기에도 편지가, 친구들이 다 편지를 써줬어. 생일 선물만 있지 않아.
안녕. 얜 편지 없는데요?
나는 생일 선물만 있는 줄 알았어.
아, 그거는 선생님이 주신 거예요.
어, 맞다.
여기에는 봐봐, 편지에 이렇게 예쁘게 봉투에 예쁘게 그림도 그려져 있어요.
까비.
너는 <laughs> 편지
유, 오, 아, 또.
준비는 저거 뭐야?
나 이것도 누군지 알아.
편지를 열어주세요.
누군지 알아. 우와, 팔찌 만드는 거다.
글라스 데코.
그라데코.
글라디디 거.
그래서 여기 글라스 데코로 꾸몄나 봐. 여기 글라스 데코로 꾸몄잖아. 이걸로 꾸민 건가 봐.
난 그냥 이렇게 푸는 줄 알아.
여기 토끼.
우리.
이야, 진이야,
사랑해.
사랑해.
생일 축하해. 이렇게 예쁘게 그림도 그려줬어. 보여줄게. 여기 화면에.
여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자다! 우자!
그냥 이따가 그냥 보여줄 거니까 고맙습니다.
아니야, 이거 살살.
너무
깨끗이 닦아야죠.
내가 해줄게. 됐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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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고맙습니다.
<laughs> 이거 진짜 좋아하는 거야.
이걸 까볼까요?
이거는 제가 누구 건지 알아요.
이거 뭐예요? 여기에 진이야 생일 축하해라고 또 편지가 써있어.
뒤에도 뭐,
편지도 진짜 많다, 그죠?
뒤에도.
뒤에?
아니요, 이거는 너무
아빠도
뒤에도 그림도 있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 포장지 진짜 예쁘다, 그지? 이건 친구가 직접 포장한 것 같아.
박스 테이프.
어머,
<laughs>
박스 테이프.
박스.
와, 이거 뭐지? 하나, 둘, 셋.
둘, 셋. 매니큐어예요.
네, 이게 쏟아지고 있는 거.
쏟아져. 되게 예쁘다, 그지?
헐, 구두 색깔, 구두야, 구두.
진짜 예쁘다. 고마워요 해야지.
이제 이걸 까볼까요?
네네,
이제 이게 두 번째, 두 개 남았어.
아, 근데 좀 이것도 이거 보여주고 싶어요.
갑자기 보여주세요.
저 다리 다쳤어요!
우리는
다치고.
되게 기쁘겠어요.
짜잔! 저 다리를 너무 줄넘기 많이 해서 빨리 까고 싶어요.
편지.
유지.
여기도 편지가 들어있어요. 예쁜 토끼 편지. 유진 생일 축하해. 우리 잘 지내고 밖에서도 잘 지내자. 너희 가족 모두 건강하면 좋겠어. 너 다리도 빨리 나으면 좋겠어. 헉! 감동. 나만 감동이야? 나만 감동.
간장.
감동!
간장, 간장, 간장.
빨리 까보자요. 저 까보고 있어요. 까보고 있어요.
예쁘게, 예쁘게 까자, 이건.
예쁘지?
예쁘게.
어? 진이가 전에 갖고 싶다고 했던.
아, 갖고 싶다고 했던 건데.
오, 대박. 진이가 갖고 싶다 했던 건데, 그지? 너무 예쁜 손종이에요.
언니도 이거 내일 사줘.
은희도 다음 사줄게, 엄마. 이제 마지막!
은희 이거 반짝이에요.
아니다, 두 번째. 이게 이거 뭐예요?
이게. 이거는 레고
레고예요.
레고에 지금 하고 싶다.
하고
레고인데 팔찌 만드는 레고인가 봐.
여기도 다 이렇게
고마워요. 이제 마지막이야.
고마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마지막이야. 하나 더. 헉, 왜 이렇게 많이 났어? 우와, 이거 뭐예요?
이거는 핀이에요, 핀.
펜 보여줘요.
아주 예쁜 핀이에요. 여기 핀이 예쁘겠다요.
마음에 들지? 어디 갔어? 머리에 있던 거 어디 갔어?
짜잔, 예쁜 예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더 작은 그런 거 가고.
같이 했나봐요.
아, 저는 저 무지개 있는 그림.
작고
이것도 같이 준 거네. 이 친구가, 그지? 이렇게 같이 준 거네.
이렇게 같이 줬습니다.
이 편지도 함께 줬습니다. 이것도 편지. 진이야, 은희야 좀 나와줘.
편지가 엄청 많네.
편지도 없어. 생일 축하해 유진아. 앞으로도 사이좋게 지내자 하면서 써있죠. 고마워요.
다리 걱정은 다 한 명.
다리 걱정은 한 명밖에 안 했어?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시작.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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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런 게
핀도 고맙습니다 했나 우리? 핀도 했나?
안 했어요.
핀 했는데.
아, 고맙습니다. 네.
진짜 고마워 안 고마워?
아, 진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편지 이제 마지막이야 우리 이거. 이거 제일 컸던 것 같아.
이거는
이건 뭐죠?
까볼까요?
뭐겠어요?
까볼까요? 매니큐.
여기도 매니큐어.
오,
매니큐어.
편지도 엄청 많아.
오, 편지가 있어.
여기에 이렇게 예쁜 거 들어있어. 내가 볼게. 요진. 아, 생일 축하해.
맞아.
아, 사랑해.
오, 이건 뭐야?
다리 다치지 마.
이거
같이 놀자.
같이 놀자.
같이 놀자.
이것도 써있어. 이것도 편지 있어. 이건 우선 이건 까봐.
이거가 우리 씨 잘 까줘.
와,
잘 까.
이거 보여줘.
네, 이렇게 여기 여기 총도 있어요.
고맙습니다.
총도 있거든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안에 총도 있어요.
엄마 안 나왔어. 그리고 진이야 함께 놀아서 정말 기뻐. <coughs> 다시 다시. 진이야 함께 놀아서 정말 기뻐. 초대해줘서 고마워. 생일 축하해. 사랑해. 같이 잘 지내자. 이거 무슨 그림이야?
거북이 같은데.
거북이 같은데. 와, 편지까지 우리 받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 다 끝났어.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우리 인사해봐요.
안녕.
안녕. 다음에 하나하나 더 하나하나 가지고 노는 거 다음에 또 찍을까?
다음에 더. 언니, 내일도 생일 파티 하고 싶다. 저는 한 개만 까보고 또 깎아요.
오, 생일 파티 하고 그래, 알겠어. 우선 인사하자.
안녕. 안녕. 제 마음에 드는 거가 키티였어요.
아, 귀여워요.
키티 가방이었어요. 그 제일 마음에 드는.
그래요? 생일 축하해요.
아, 이거요?
이거요.
진이야, 은희야, 은희야.
아, 이거요? 이게 제 생일 축하해요.
언니 보고 해야지.
안녕하세요.
언니 보고. 언니 생일 축하해.
언니 생일 축하해.
뽀뽀, 뽀뽀.
언니가 제일 싫어하는 건 뽀뽀. 내 뽀뽀해줄게. 아, 야, 그래도.
야, 언니. <laughs>
근데 우리 코로나 때문에 뽀뽀하면 안 돼.
간지러워. 응?
자, 안녕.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니야, 얼굴이 안 보이잖아, 은희야.
컷! 컷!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알림 버튼 누르면 안녕. 컷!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진이 소원 빌어. 기도, 기도, 기도. 다율이도 기도.
소원 빌었어요?
소원 빌었어요? 자, 진이가 먼저 불어. 하나, 둘, 셋. 다율이 한번 볼 거야? 다율이 촛불 한 번 더 해줘?
이거
그럼 이제 두 번에는 같이 해. 오, 다율이.
우와, 용감하네.
다율이 어디 있어?
다율이 위로.
위로.
위에 사람한테 쏘면 안 돼.
사람한테 쏘지 말고.
하늘 위로.
오케이.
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re in love with me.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to know I'm happy as can be.